서가모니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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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가모니불.
안에 다 나왔어요. 사장님, 우리 식구 다 나왔어요.
रवि भैया, वो तो मना कर था।
एक बार परिक्रमा।
어, 마지막 공양을 해요. 내일 우리가 갈 거예요. 춘다 탑에 갑니다. 어, 그때 춘다라고 하는 대장장이와 금세공을 같이 하는. 그러니까는 어, 옛날에는 물건 판매만 따로 하는 게 아니에요. 대장장이가 대장장이 플러스 금은방도 하고 물건도 같이 팔아. 이해가 되세요? 어, 그렇게 같이 그냥 다 하는 거야. 자기가 한쪽에는 공장을 가지고 있고 한쪽에는 판매상을 갖고 있는 거야. 예, 이렇게. 예. 그렇게 그 업을 좀 크게 하는 사람인가 봐. 춘다라는 사람이. 그래서 어, 부처님께 마지막 공양을 올립니다. 음, 그래서 그 부처님 제자들과 더불어서 공양을 올리는데 그게 이제 마지막 문제가 되는 스카라마따바라고 하는 공양이에요. 스카라마따바. 어, 그지 같은 음식입니다. 어, 자기는 공양을 굉장히 잘한다고 했는데 아, 이제 문제가 있는